천수선향입니다. 유튜브 보고 답답한 거 마음 편해지면 됩니다. 점이라는건 특별한 거 없어요. 마음이 편해지면 됩니다. 이길 가실분은 신령님이 저랑 인연을 잡아주시겠죠? 28살부터 36살까지 인연을 기다리고 있어요. 내림굿 같은 건 없어요. 이길 갈 수 있게 도와드림. 신내림 없으니 돈 들어갈 일 없어요. 그냥 이길 갈 수 있게 방법. 자기 신당 모실 수 있게 내가 알고 있는 게 가르쳐드림. 돈 없어도 이길 갈 수 있어요. 그리고 무당이 신내림 없음 이길 갈 수 없다고 하시면 돈 없으니 무료로 해달라고 하세요. 죽을 것 같으니. 정신병원 갈 생각 하지 말고 이길 가시면 돼요. 다방법 있어요. 없는 사람 도와주시고 있는 사람만 받으면 됩니다. 그런 분만 저랑 이길 같이 가시면 됩니다. 돈 욕심 내고 할 분은 오지 마세요. 신내림 없이 신 모시고 가는 6년차 제자입니다. 무당들은 신내림 없이 신 모시고 간다고 욕하겠죠. 신내림 받고 가는 무당 90%가 하는 말. 내림 안 받고 이길 가면 허주잡신 선무당 하는 거 보셨죠? 당신들이 받은 신은 옳은 신인지 어떻게 알죠? 남들 신은 잡신, 자기 신은 천신, 용신, 산신 줄이라고 하죠. 착각들 하지 마세요. 욕할 것 같으면 유튜브 보지 마세요. 저는 내림안 받았지만 없는 사람들 등쳐 묵고 이길 가고 잇진 않으니 욕하지 마세요. 벌받아요. 없는 사람 굿해라, 부적써라, 치성드려라, 조상 풀어라 하진 않아요. 그거 한다고 좋아지는 건 없으니 무당분들 정신 차리세요. 인정받고 이길 간다고 우쭐하지 마세요. 당신들은 돈 주고 신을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. 신은 돈에 관여하진 않아요. 진짜 신이라면 없는 사람 등쳐 묻고 돈으로 해결 보라고 하진 않아요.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인스타 팔로우 해주세요.